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잘생기셨습니다. 그래, 여러분 아름답고 이쁩니다. 저희 교회에 잘생기고 그리고 착하고 반듯한 기장 집사님이 계십니다. 어느 날 이 정복을 입고 출근하는 것을 봤는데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보기가 좋은지 말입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2000년 전에 유럽은 말이나 수레 그리고 배를 타고 이동하였습니다. 그 후에 자동차가 생겼고 기차가 생겨났지요. 21세기는 이렇게 바다보다는 하늘의 길을 통해서 많은 이동을 합니다. 물품도 사람도 말입니다. 그래서 영종도를 가보면 엄청난 면적의 매립지 위에 어마어마한 크기의 공항을 건설하였지요. 요즘은 코로나19로 공항이 아주 한산합니다. 공항 내 시설, 항공사, 여행사, 렌트카, 식당 등 많이 관련된 분들은 굉장히 추운 겨울과 같은 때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기를 이 시간을 빌어 기도합니다. 또 함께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2004년도에 개봉했던 터미널이라는 영화가 있지요. 1988년부터 12년 동안 프랑스 샤를 드골 국제공항에서 거주했던 이란 출신의 무국적자 메흐란 카리미 나세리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주인공은 여권에 문제가 있어서 말도 통하지 않는 공항에 갇히게 되는 이야기를 그리는 것입니다. 집도 가지 못하고 공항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합니다. 물론 요즘은 인천공항만 보아도 호텔, 사우나, 쇼핑까지 전부 가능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시설이 있다 해도 공항에서 10년 동안 생활한다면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 우리 집이 좋지요. Sweet home sweet. 엄청나게 좋은 5성급 호텔에 지내도 좋은 것은 하루 이틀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 집이 최고이지요. 마찬가지로 성도에게도 돌아갈 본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마치 공항과도 같습니다. 그냥 터미널일 뿐이지요.
하나님 나라 천국만이 진정한 우리의 안식처요 진정한 나의 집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원한 그 나라, 우리는 그 나라를 바라보고 오늘 하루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모든 이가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백성 되게 하옵소서. 주여, 진정한 안식을 주옵소서. 주여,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을 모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주님, 여행을 준비하고 떠날 때의 기분과 돌아서의 기분이 다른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행 후 여독으로 며칠을 고생했던 일들도 기억납니다. 마치 우리가 여행하듯 살아가는 이 땅의 삶, 조금은 피곤하고 어렵지만 잘 인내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여독을 풀어주고 자유케 하여 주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언젠가 우리가 주 앞에 서는 그날 모든 자유와 진리가 가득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알기에 믿기에 범사에 감사합니다. 그러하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그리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꿀을 먹고 새 힘을 얻었던 구약의 선진들처럼 주의 말씀과 천국을 사모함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오늘 하루 영원한 소망으로 승리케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니 오늘 하루 여러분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터미널 같은 하루 승리하십시오.